언니. 내게는 3살 많은 언니가 있다. 아니, 있었다고 해야 맞을까? 벌써 몇 년이나 전부터 소식을 들을 수 없다. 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의사에게 쌍둥이라고 들었다고 한다. 임신 8개월이 되었을 때는 세 쌍둥이일지도 모른다고까지 들은 엄마는 거기에 비해 배가 커지질 않아서 강제 입원을 하게 되었다. 당시 2살이었던 언니는 아빠의 본가에 맡겨지게 된다. 어린 언니는 동생이 태어나기 때문에 자기는 버려진 것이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다. 엄마는 입원 중 몇 미터 앞에 있는 화장실에도 가지 못하게 하면서 완전히 침대에 눕혀진 상태로 내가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입원당에 있었다고 한다. 2달 후 태어난 나는 쌍둥이도 아닌 통통하게 살이 찐 여자의 단 하나였다. 엄마는 대학병원이라 믿었었는데 그런 쓸데없는 일을 시켰다고 지금도 나에게 불평을 한다. 그 오진 때문에 언니의 인생까지 바뀌어버릴 것을 그때는 누구 하나 생각하지도 못했을 것이다. 3살짜리 여자아이라는 것만으로도 한창 예쁠 때지만 그것보다도 작은 아기가 나타난다면 어른들의 관심이 어디로 갈 것인지는 이미 정해져 있다. 언니는 나를 점점 증오하기 시작했다. 자라나면서 서로의 다툼도 늘어가고 항상 언니가 이기고 나는 울면서 끝나는 것의 반복이었다. 부모님도 할머니도 내 편. 게다가 할머니는 내가 최고의 손녀라고 말하며 특별히 예뻐했었다. 언니는 내게 너 같은 건 확 죽여버릴 수도 있어 라고 말한다. 나도 할 수 있으면 해보시지 라며 지지 않고 쏘아붙인다. 언니는 엄마의 화장대에서 면도칼을 꺼내더니 내 손목을 주저없이 베어버렸다. 피가 뚝뚝 떨어진다. 힘이 약했는지 아니면 봐준 건지 모르지만 살짝 베인 정도의 얕은 상처였다. 그 행위만으로도 언니는 내게 충분할 정도로 겁을 먹게 만들었다.
반창고로 숨길 수 있을 크기였기 때문에 언니는 엄마한테 말하면 그땐 진짜 죽여버린다. 내게 으름장을 놓으며 자기 방으로 들어간다. 나는 공포에 질려 계속 울었지만 부모님에게는 언니가 한 짓을 말할 수 없었다. 그 후 몇 년이나 둘은 가까워지지 않았다. 그런데 언니가 고2 때 아빠가 병으로 갑자기 돌아가셨다. 그게 계기가 된 것인지는 모르겠는데 언니는 뭔가가 몸에서 빠져나간 것처럼 온순해졌다. 나는 너무 빠른 아빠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몇 날을 눈물로 보냈지만 언니가 우는 것을 본 적은 한 번도 없었다. 그랬던 언니가 자살 미수를 저지른 것은 고등학교를 졸업한 직후였다. 내게 저질렀던 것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손목을 깊게 그었다. 다행히 엄마가 바로 발견해서 생명에 지장은 없었다. 자살하려던 이유는 절대로 말하려 하지 않아서 지금도 모른다. 몇 년 후 임신을 이유로 직장에서 사귀던 남자와 결혼. 언니는 22살에 엄마가 된다. 행복하게 잘 살아달라고 생각했었지만 3년 후 둘째를 출산한 그 즈음부터 남편의 가정폭력이 눈에 띄게 많아지게 되었다. 언니는 이혼을 결심하고 애들과 함께 작은 아파트로 이사를 갔다. 그리고 언니는 밤일을 나가게 된다. 어린애들 둘을 집에 방치하고 밥은 편의점에서 사온 것들을 적당히 먹여놓고 낮이 되면 잠을 잤기 때문에 애들과 접촉할 수 있는 시간도 거의 없는 황폐한 생활이었다. 육아를 제대로 못하게 된 언니는 전 남편에게 애들을 억지로 떠안기고 사라졌다. 어린 시절 내가 태어나서 자기가 버려진 거라 착각한 나머지 부모에게 애정을 받지 못했다고 믿게 된 언니는 자기는 반드시 사랑이 가득한 가정을 만들겠다고 결혼 전에 말했었다. 지금 언니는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재혼이라도 해서 조금은 행복해졌을까? 아니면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닐지도 모른다. 언니가 없어진 지 이미 10년이 지났지만 연락도 없고 소식조차도 모른다. 내가 태어나지만 않았다면 언니는 행복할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다. 하다못해 쌍둥이라는 오진만 없었더라도.
언니가 낳았던 애들도 나만 없었더라면 분명히 그들 부모에게 사랑받으며 행복하게 살았을지도 모른다. 그러니 내가 태어났기 때문에 불행해진 사람들이 많다. 난 도대체 무엇 때문에 태어난 것인가? 언니는 평생 나를 원망하고 있을 것 같다. 언니의 인생을 망친 나를 분명히 용서해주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금년 들어서 매일같이 언니가 꿈에 나와 만면의 미소를 지으면서 면도칼을 손에 들고 서 있기 때문이다. 빨간 모자를 쓴 여자 그림. 트위터에서 알게 된 남성 O씨에게 좀 이상한 일이 있어요 라는 고민을 들었다. 하치오지에 살고 있는 O씨는 재활용품점에서 근무하고 있었다. 재활용품점에는 많은 사람의 상념이 담긴 물건들이 들어온 일이 많다. 하지만 이른바 사연이 담긴 물건을 만나게 되는 건 TV나 소설 세계에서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다고 한다. 그러다 어느 고객의 물건을 사입하고 나서 오씨는 괴이한 체험을 실제로 하게 된다. 그날은 어느 여름 폭풍우가 치던 밤이었다. 가게는 폐점 시간이 다가오고 손님도 없어서 직원들은 문 닫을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런데 입구에서 한 남자가 들어온다. 아직 폐점 시간이 지나진 않은 때였다. 어서 오세요. 라며 오씨는 남자에게 말을 걸었다. 나이는 60대 정도로 옷이 온통 젖어 있었다. 남자는 그림을 좀 사줬으면 하는데 그렇게 말하면서 가방에서 어떤 그림을 꺼낸다. 그가 일하는 재활용품점은 일반적인 체인점이다. 원래 골동품이나 미술품 같은 것은 감정하지 않는다. 그림을 보자마자 죄송합니다만 하며 거래를 사양했지만 남자는 얼마라도 상관없으니까 좀 사줬으면 해요 라고 애원해왔다. 아무래도 유품을 정리하려는 것 같았다. 오씨는 어쩔 도리가 없어서 상사에게 상담을 요청하여 그림 감정을 부탁했다. 그림은 빨간 모자를 쓴 여자의 초상화였다.
그런데 그 모델의 연령이 가늠이 되질 않았다. 어려 보이는 듯 하다가 나이를 많이 먹어 보이기도 했다. 언뜻 보이는 눈매는 어디를 향해 있는지조차도 몰랐다. 오씨의 마음속에선 왠지 기분 나쁜 그림이네 라는 생각이 자꾸만 맴돌았다. 그림 뒤쪽에는 날짜나 작가의 사인 같은 것도 없다. 보면 볼수록 불쾌함은 점점 더해지고 결국에는 그 짧은 시간 안에 혐오감마저 느끼게 되었다고 한다. 어서 끝내고 싶다는 마음만 든다. 그러면서 남자에게 헐값을 제시한다. 남자는 뭔가 한숨 돌리는 얼굴을 하면서 그 가격을 받아들였다. 가게를 나갈 때 겨우 떼어놨네 라는 말을 입에 담았다. 오씨는 어쩌면 저주받은 그림일지도 몰라 라는 찝찝한 느낌이 온몸을 감싸고 돌았다고 한다. 상사에게서는 네가 꼭 책임져라 라는 농담을 들었다. 이런 그림이 팔리려나? 반신반의하면서 매장에 두었더니 예상과는 반대로 3일 만에 그림은 팔렸다. 팔릴 때도 우연히 오씨가 손님을 응대했다. 손님은 중년 여성으로 특별한 질문도 없이 돌아갔다. 그런데 그림을 건네줄 때 어디를 보는지도 몰랐던 그림 속 여자의 시선이 자기를 쳐다보는 것 같은 공포를 느꼈다고 한다. 하지만 가게에서 그 그림이 없어지게 된 것에 안심한다. 그로부터 1년이 지나고 그 그림에 대해 완전히 잊고 있었을 때 어느 날 가게에 출근했더니 그 빨간 모자를 쓴 여자의 그림이 가게 앞에 걸려 있었다. 당황해서 동료에게 물어보니 유품 종류로 불려가서 사왔어 라고 대답한다. 오씨는 한마디도 할 수 없었다고 한다. 이런 일도 있을 수 있나. 한층 더 기분이 나빠진다. 그러나 그림은 맥 빠질 정도로 다시 팔려나갔다. 구입자는 원래 고미술상이었던 단골이었다. 단골 손님은 그림 속의 여자를 한참 보더니 오씨에게 고가의 그림은 아니지만 별난 그림이야. 모처럼 만에 왔으니 이걸 사갈게. 라고 말하면서 그림을 가지고 돌아갔다. 이번에는 그림을 똑바로 바라보면서 건넸다고 한다. 그 빨간 모자의 여자가 또다시 자기를 바라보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면서. 그러고 나서 얼마 안 있다 오씨는 직장을 옮겼다.
그 이후 수년이 지났다. 그리고 최근 재활용품점의 상사에게서 연락이 왔다. 상사는 아직 그 가게에서 일하고 있었다. 상사는 힘없는 목소리로
그 그림 또 돌아왔어. 그것도 유품 정리로 갔었을 때 너한테 꼭 책임지라고 말했었는데.
라며 농담인지 진담인지 알 수 없는 말을 전해왔다. 오씨 자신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하지만 이것이 사연이 담긴 물건이라는 것을 몸소 체험한 것 같다고 내게 말해주었다. 가게에는 아직 그 빨간 모자를 쓴 여자의 그림이 걸려 있다고 한다.